네, 오늘은 제가 진짜 정말 사랑하는 찐템들을 소개하려고 카메라를 켜봤어요. 제가 24살, 3살 때부터 방송 일을 시작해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제 메이크업을 책임져준 진짜 N번째 이상은 계속해서 쓰고 있는 제품들로만 제가 가지고 나와서 진짜 쓰는 찐템이다 <laughs> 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초 제품도 쬐끔, 헤어 제품도 쬐끔, 아이 메이크업 제품, 뭐 피부 표현, 립, 도구들 이것저것 해서 인간 이종희의 찐 뷰티템 싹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헤어템 갈게요. 제가 지금까지 Jong-hee Bihaenggi 채널에서 소개한 모든 아이템 통틀어서 헤어템 없었던 것 같아요. 저의 헤어를 책임져주는 애들. 저는 태생이 건강한 모발은 아니에요. 관리를 되게 많이 해야 되는 모발이거든요. 숱이 적진 않았는데 제가 한 30대 초중반에 나 머리가 왜 이렇게 많이 빠지지? 그러면서 모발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막 살았어요. 머리가 상하든 말든 파마를 했다가 매직을 했다가 염색을 했다가 다시 까만색 했다가 또 뺐다가 <laughs> 30대 때부터는 좀 고급스러운 머릿결을 위해서 좀 내가 관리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에 모발 관리를 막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두피 케어도 받으러 다니고 머릿결 관리도 하고 막 신데렐라 클리닉 하고 막 이것저것 많이 하다가 자꾸만 여기 헤어라인이 엄청 휑해지는 기분에 상담까지 받진 않았지만 헤어라인 심는 것까지도 진지하게 고민해 볼 정도로 모발의 고민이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저희 헤어쌤이 살롱드 마스터 슉슉 헤어 세럼을 주셨어요. 제가 이걸 지금 거의 한 셀 수가 없어. 그냥 항상 아침 저녁 머리 감을 때마다 뿌리는 아이템입니다. 근데 진짜로 이거 믿거나 말거나인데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라고 써있긴 하거든요. 근데 진짜로 머리숱이요 진짜 많아져서 진짜 많죠. 여기 넣으면 손이 안 보여요. 얼마 전에 헤어의 신, 커트의 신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 분께 헤어 커트를 하러 갔는데 그분이 저한테 <laughs> 머리 말리기 진짜 힘드시겠어요 이 소리를 하는데 너무 막 기분이 좋은 거예요. 머리숱 진짜 많으시네요. 그래서 여기를 막 다 쳐냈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많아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얘 쓰고 나서. 근데 여기가 늙으니까 얼굴 처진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왜냐면 여기 두피도 다 피부잖아요. 여기 연결되어 있는 피부인데 여기 탄력이 떨어지면 이렇게 다 늙는 거래요. 50대 언니들이 여기 절개를 해서 이렇게 당기잖아요. 여기 늘어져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당겨서 눈도 커지고 여기 팔자도 이렇게 이렇게 당긴다고 하는 거상, 아주 무서운 단어죠. 거상을 하시는데 두피에는 솔직히 생각해보니까 진짜 얘가 여기 스킨, 앰플, 아이크림 아무것도 안 바르잖아요. 그래서 세럼을 발라주기 시작했어요. 근데 떡지지 않더라고요. 머리 감고 나와서 얘를 이렇게 두피 사이사이에 뿌려주고 이렇게 미스트 타입이에요. 감은 상태에서 뿌려주시면 좋아요. 여기 두피 손가락을 넣고 젖은 모발을 이렇게 해줘요. 두피 표면에 이 세럼이 잘 묻을 수 있도록. 이거밖에 해준 게 없어요. 진짜 모발이 자라났다! <laughs> 진짜 그 정도로 너무 풍성해져가지고 몇 통을 썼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쓰고 있다. 싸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정도는 내가 투자할 수 있다. 크림 여러 개 바르는 것보다 이거 하나 딱 바르는 건데 헤어에는 이거 쓴다. 근데 요즘에 미용실 갔다가 제가 신데렐라 클리닉이라는 걸 해요. 매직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막 끝에 타는 경험 있잖아요. 근데 저는 매일매일 거의 하루에 두세 번씩을 전문가용 열고데기를 대기 때문에 이 머리 상태가 안 좋거든요. 많이 상해 있어요. 상한 손상모예요. 그래서 매직을 안 하고 신데렐라 클리닉이라고 해서 손상 모발에도 할 수 있는 클리닉, 열고데기를 대서 하는 클리닉이 있어요. 그거 하러 갔다가 샵 원장님이 뭘 해줬는데 여기 막 두피가 막 너무 시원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왔어요. 저 두피에 관심이 많거든요. 리엘 프로페셔널 Seaweed Scalp Cleansing Tonic 전문 헤어 디자이너용. 근데 얘는 진짜 두피가 너무 시원한 거예요. 두피는 뜨거우면 열받으면 탈모 온다고 해서 여름에 탈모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계절이 여름이거든요. 두피가 진짜 얘는 쫙 시원해져. 쿨링감이 엄청 있어서 탈모 기능성 제품은 아니에요. 두피에 왠지 좋을 것 같아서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시원하게 얘 쓰고 저녁에는 슉슉 세럼 이거 쓰는데 완전 만족합니다. 그리고 머리 자주 빗어주세요. 저 옛날에 머리 진짜 안 빗었거든요. 머리 말릴 때도 머리 빗으면서 말리고 한 번씩 머리를 넓은 브러쉬로 시원하게 빗어주시면서 탕탕탕탕 때려주고 두피도 조금 자극을 많이 주셔야지 단단해지고 건강해집니다. 우리 얼굴 막 마사지 받는 것처럼 얘도 마사지가 조금 돼야 여기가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이것도 몇 번째 쓴지 몰라요. 예전에는 그냥 인터넷에서만 살 수 있었는데 인터넷 면세점 안에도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면세점 시리즈에서 소개해드렸던 적도 있는데 100% 원액이에요. 근데 호호바 오일이 안 좋은 데가 없어요. 모발에도 좋아요. 그래서 모발 건강이 진짜 약해지신 분들이 헤어 미스트 타입으로 만들어서 이거 헤어 모발에 뿌려주면 여기 모발 윤기에도 되게 좋고 손톱, 발톱, 뭐 발뒤꿈치 막 이런 데 건조해져서 가슬가슬 막 올라오시는 분들도 호호바 오일로 관리해주시면 되게 좋아요. 근데 저는 이 제품 좋더라고요. 일반 화장수 같은 거 있잖아요. 토너 이런 거 좀 가벼운 제형 공병에 그냥 넣은 거예요. 장미수에 지금 쓰고 있는데 공병에 넣어서 요거 한 두 방울? 좀 넉넉하게 저는 넣어요. 어차피 내 피부가 가져가는 건데. 따로 세럼 미스트 이런 거 안 사고 요즘에 이거 뿌리거든요.
얼굴뿐만 아니라 아침에 샤워하고 나와서 저 혼자 사니까 all nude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all nude에 얼굴, 목, 데콜테, 팔, 등, 엉덩이, 허벅지, 발가락까지 충분히 뿌려주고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아침에 샤워하고 저녁에 샤워할 때 하루에 2번 정도씩은 호호바 오일로 전신 관리를 하고 있다. 이게 진짜 이 제품 좋아요. 앰플패드 같은 거 요즘 많이 쓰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다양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 쓰는 거 3가지 가지고 나왔는데 용도가 조금 달라요. 일단 이거는 엘러브라는 브랜드예요. 얘는 필링 패드, 얼굴에 각질 제거하는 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한 번 사면 되게 오래 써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쟁여놓고 쓰거든요. 여행 갈 때 뭐 제 파우치 안에, 회사 나갈 때 뭐 방송 가방 안에 가지고 다니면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씩 포장이 되어 있어서 저는 이런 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갈 때도 무조건 챙겨서 다니는데, 그래서 이 안쪽에 병풀 추출물 들어있고 필링 성분 PHA, 그냥 필링하면은 막 각질 제거하고 스크럽하는 필링제로 어렸을 때는 막 그런 걸로 얼굴 각질 제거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하나하나가 약간 사포로 문지르는 느낌이 어느 순간 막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자극적이다 이제. 그래서 저는 필링 관리도 순하게 해요. 세안 다 하고 필링 패드로 엠보면으로 필링 제거할 부분 쓱 문질러 주시면서 얼굴 전체 부드럽게, 그리고 뒤에 맨들맨들한 면으로 또 한 번 정돈하듯이 관리해주면 화장하기 전에 하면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 하고 나니까 따로 막 스크럽제나 자극적인 필링제를 굳이 안 써도 각질이 잘 안 생겨서 얘로만 요즘은 필링 관리를 하고 있거든요. 향 너무 좋아요. 성분 진짜 좋고 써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하고 난 다음에 화장이 진짜 잘 먹어요. 바짝 신경 쓰고 나가야 되는 날 무조건 쓰고, 제가 왜 방송 가방 안에 가지고 다니냐면 방송용 메이크업은 분장팀 선생님들한테 화장을 받거든요. 선생님들이 내가 이거 한 날과 안 한 날을 확연하게 느끼셔. 그래서 그때부터 약간 습관처럼 얘 가지고 다니면서 화장 받기 전에 한번 쓱 닦아주고 그리고 나서 크림 가볍게 발라주고 메이크업 받거든요. 그럼 확실히 달라요. 결이 진짜 좋아 보이고. 근데 얘가 진가를 발휘하는 건 한여름철에도 분명 너무 좋지만 가을 겨울에 대박이에요. 늘 항상 쟁여둔다. <laughs> 좋은 건 항상 쟁여둬요. 패드 2번은 여름템에서 소개했던 거죠. 듀이트리의 이 제품이에요. 패드처럼 생겨있는 제품도 있지만 마스크팩으로 생긴 얘가 훨씬 손이 많이 가고 얘 매일 써요. 패드로 얼굴 한번 닦아주고 그리고 얘는 붙이고 머리 말려요. 무조건. 왜 화장빨 마스크팩이라고 얘기하냐면 저 가끔은 아침에 마스크팩 붙이고 이따가 나가고 싶은데 고영양의 마스크팩을 잘못 아침에 붙이면 메이크업이 다 떡지고 밀리죠. 그래서 다시 닦아내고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 경우를 하도 몇 번 경험을 하다 보니까 고영양의 마스크팩은 저녁에 씁니다. 근데 아침에 그래서 마스크팩을 잘 못했어요. 이거 만나고 나서 거의 매일 아침 마스크팩은 듀이트리. 엄청 산뜻하면서 수분감을 충분하게 주니까 화장은 잘 먹지만 밀리지 않는다. 그리고 패드 3번 글루타치온 패드인데 넘버즈인 거예요. 제가 만약에 나중에 직접 화장품을 제작하게 된다면 이걸로 해야지 싶은 원단 거즈 타입이에요. 엠보가 있고 밋밋한 게 있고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좀 닦아내기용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붙이고 있기는 참 여기 한 끗 차이로 좀 너무 도톰해서 떨어지나? 아, 너무 얇아서 막 날아가나? 내 피부로 온전히 가져가는 느낌은 아니다. 이 거즈 타입이 밀착도 엄청 잘 되고 오래 잘 붙어있고 쉽게 날아가지 않고 사용하는데 너무 만족스럽다. 그래서 이 거즈 글루타치온 패드는 아주 훌륭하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몇 통째 쓰고 있어요. 이거 거의 다 썼네. 거의 다 썼어. 제가 출근 아이템을 보여드린 김에 아비브의 콜라겐 아이패치 부활초 젤리. 저는 민낯으로 출근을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차 안에서 붙여요. 그냥 선크림까지 토너크림까지 간단하게 붙이고 외출하시는 분들 혹은 눈가 주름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이거 꼭 써보세요. 한동안 또 고민이 있었어요. 눈가 탄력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 거예요. 살도 자꾸 빠지고 그러면서 여기가 잔주름이 너무 심해가지고 화장한 다음에 웃으면 여기가 막 진짜 난리도 아닌 거예요. 막 거미줄처럼. 이렇게 가까이 누군가랑 얘기하는 게 약간 좀 공포스러운 거예요. 내 주름 막 다 들킬 것 같고. 진지하게 이것도 고민했어요. 휴가를 내고 수술을 하러 가야 되는 <laughs> 것인가? 수술대 위에 누워야 되는 것인가? 그래서 고민하면서 이것저것 눈가를 좀 집중 관리하기 시작했어요. 요즘 뭐 디바이스, 뷰티 디바이스 기기 많이 쓰시니까 디바이스 기기를, 이건 사실 매일 하는 건 저도 힘들어요. 한 일주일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눈가를 조금 집중적으로 디바이스 기기를 하고 얘를 거의 매일 붙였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괜찮아. 젤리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붙이고 출근해요. 운전해요. 냉장고에 딱 넣어놔요. 넣어놓고 얘 눈에 탁탁 붙이고 준비하고 차 타고 운전하고 딱 나가면서. 그랬더니 진짜 눈밑이 정말 좋아졌어요. 하나하나의 작은 습관이 아름다운 미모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laughs> 어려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세럼, 랑콤, 제니피크. 비싸서 그렇지 이것만큼 좀 즉각적으로 내가 피부가 좋아지는 걸 느끼는 앰플은 잘 없는 것 같아요. 면세점 찬스를 이용한답니다. <laughs> 즉각적으로 내 피부 컨디션을 좀 끌어올리고 싶다, 나 지금 너무 관리 안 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딱 한 통만 비워보세요. 좀 큰 맘 먹고 구매하셔서 한 통만 비워보시면 아, 느낌이 올 거예요. 그때 그리고 나서는 조금 다시 저렴한 버전으로 돌아갔다가 계속 주기적으로 관리를 바짝 해줄 때 쓰면 좋은 아이템. 그래서 저도 항상 구비를 해두고 있답니다.
이번엔 저의 입술을 책임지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얘는 아침용, 얘는 밤용. 가지고 다니는 립밤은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뭐 립글로즈를 바른다거나 다른 뭐 플럼핑 기능이 있는 립밤을 바른다거나 립스틱 타입의 립밤을 바르는데 이거는 진짜 저의 그냥 아침 루틴, 밤 루틴, 나이트 루틴에 이게 무조건 들어가 있는 애들이에요. 얼굴에 스킨케어를 하고 이 조말론 립밤을 바릅니다. 얘는 아침에 쓰시기 너무 좋아요. 입술이 아주 쫀득한 타입은 아니거든요. 진짜 오래 유지가 돼. 이 촉촉함 유지가 엄청나요. 품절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조말론 매장에도 인터넷 면세점에도 솔드 아웃 될 때가 많아가지고 저도 보고 있으면 사는. 근데 매장에서 조금 더 비싸니까 외국 나갈 일 있을 때 인터넷 면세점에 있으면 무조건 한번 좀 쟁여보세요. 립밤으로 치면은 싸진 않지만 선물하기에는 아주 비싼 제품은 아니니까 저는 이런 거 선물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거든요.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써보고 재구매가 이루어져. <laughs> 조말론 립밤의 품절 사태를 내 무덤을 파면서 만들고 있는 느낌이야. 너무 좋으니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저녁에는 이거 써요. 라네즈의 슬리핑 마스크팩인데 두둑하게 손톱으로 톡 떠가지고 덩어리째 툭툭 얹고 자면 입술이 굉장히 촉촉하다. 입술에 각질이 좀 생기면 습관과 버릇처럼 막 뜯어서 입술을 막 아작내는 아주 못된 버릇이 있기 때문에 진즉진즉에 관리를 해서 미리미리 예방한다. 입술 나온 김에 입술 세트 한번 가볼까요? 오래 쓴 제품으로 보자면 나스 제품이에요. 립 크레용인데 Get Off라는 컬러거든요. 컬러가 딱 salmon 컬러로 너무 예뻐가지고 립 라이너 하기 되게 좋아요. 얘가 단종됐어요. 어떡해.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워낙에 뭐 나스 제형감이나 발색력이 좋잖아요. 근데 이 Get Off 얘가 진짜 저 피부에 완전 찰떡으로 립 라이너 그리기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했어요? 잘 그릴 필요도 없어, 그치? 그래서 입술을 조금 그라데이션 하면서 바르면 좀 입술이 제가 약간 좀 플랫한 편이라서 볼륨감 있어 보이고 훨씬 좀 도톰해 보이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립 라이너를 쓰고 조금 연한 베이스 립을 바르고 포인트 컬러를 줘서 이제 그라데이션 동글동글하게 이게 볼륨감 있게 연출하는 걸 좋아해서 얘랑 비슷한 컬러감이 뭐가 있을까를 막 여기저기 엄청 찾아 헤맸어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찾았잖아요. 어디서 찾았냐면 다이소에서 찾았어요. 트윙클팝의 02 Warm Salmon 컬러입니다. 얘가 너무 예뻐서 저의 거의 one pick이 또 되어버렸잖아요. 색깔이 거의 비슷해요. 근데 심지어 제형감도 좋고 되게 잘 발려요. 다이소 화장품 요즘 되게 잘 나오잖아요. 이 트윙클팝은 클리오에서 나온 제품이라서 색조가 컬러감이 발색력이 <laughs> 말모 말모. 요거는 노노어 제형이 진짜 예술이에요.
엄청 부드러워요. 어떠한 환경에서도 잘 발린다. 그리고 컬러감도 진짜 자연스러워. 로즈 컬러, 로즈빛 나오거든요. salmon 라인으로 가려면 아까 소개해드린 이쪽으로 가시고 여기는 조금 약간 죽은 로즈빛. 그래서 제가 이거 말고 또 좋아하는 게 하나 더 있어. 여기 있다. 하트 퍼센트. 로즈빛은 요거 두 개를 못 따라와요. 거의 비슷해요. 어머, 이거 남았어. 다 썼어. 오! 보세요. 이러니까 입술 오버립으로 그린 게 안 지워지지. 대박이죠. 착색 좋아. 롬앤 제품 중에 저의 그냥 픽이에요. 저는 다른 롬앤은 사실 잘 손이 안 가더라고요. 제 영상 보고 저희 회사 채빈이라고 박채빈 쇼호스트 있어요. 선배님, 저 선배님 그거 보고 샀잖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 쇼호스트실에서 만났는데 이거 바르고 있던데? <laughs> 그녀도 선택한 롬앤의 블러 퍼지 틴트 14번 언로즈. 이거 되게 약간 벨벳스러운데 입술에 발랐을 때의 착색과 색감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이거는 플럼핑 기능이 조금 있는 글로시예요. 다 썼어요. 저 진짜 근데 이것도 다 썼어. 립이 워낙 많으니까 저한테 립을 다 쓰기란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 별을 땄어요. 이거 두 개 다 썼어. 이거 롬앤도 방송할 때마다 항상 발랐던 것 같아요. 약간 탕후루 립 너무 좋아해서 플럼핑 기능이 살짝 또 있는, 심지어 안쪽에 오팔 펄 같은 게 차잘차잘하게 들어가서 입술을 엄청 반짝반짝거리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이에요. 얘는 맥 프라이머예요. 입술 프라이머. 처음에 얘를 쓰기 전에는 입술 프라이머를 왜 써? 했는데 맨 입술에 바르면 입술 주름이 정리가 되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립스틱을 바르잖아요. 발색력이 훨씬 잘 돼요. 남들처럼 발색이 잘 안 되고 입술 색깔이 조금 안 예쁘고 주름이 좀 많아서 막 다 끼고 한다면 요거 맥 프라이머 써보세요. 이건 진짜 매니아층에 엄청 두텁게 있어요. 써본 사람은 항상 쓰는 립 프라이머. 그리고 구찌 립 중에 얘 레드거든요. 아예 구찌의 시그니처 그 레드인데 쉬머한 버전으로 데일리로 손이 막 많이 가요. 얘도 거의 다 썼어요. 거울 안 보고 막 바를 수 있는데 내 입술에 생기를 줄 수 있는 애 잘 쓴답니다. 이거는 진짜 제가 몇 년 썼을까? 20년 쓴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안에 있는 요거 고무 패킹만 바꾸고 한 20년 썼고 얘는 고무 패킹도 안 바꾼 것 같아요. 시세이도의 뷰러 쓰고 있어요. 제 손에 길들여졌고 내 눈에 딱 잘 맞아서 계속 쓰는데 이것만큼 내 눈썹을 잘 올려주는 뷰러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좋다고 해서 사보고 써보고 했지만 결국 돌아오는 게 시세이도. 일본 가서 구매하시면 이 실버 버전 사실 수 있고 블랙 버전은 인터넷 면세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버전입니다. 이게 또 되게 희한하다. 얘만 쓰다가 얘를 나중에 샀거든요. 썼을 때 아, 얘만한 게 없다. 얘를 거의 안 썼어요. 어느 날 이걸 쓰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날은 이게 베스트고 어떤 날은 이게 베스트 같은 느낌이랄까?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항상 둘 다 다 써요. 이게 눈을 얘가 한 번에 탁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눈 못 잡는 부분을 사실 부분 뷰러를 쓰잖아요. 그래서 저도 부분 뷰러를 따로 갖고 있긴 하지만 부분 뷰러를 저는 거의 안 써도 될 정도로 셀프 메이크업을 할 때에는 이걸로 한 번에 확 잡습니다. 얘는 진짜 저의 손때가 정말 많이 묻은 제품이에요. 이거 제가 얼마 전에 방송용 파우치에 이렇게 넣고 방송할 때 이렇게 앞에 열려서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 보고 게스트 언니가 너 이게 왜 이렇게 많아? 어, 뭐야? 하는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쇼츠 하나 찍었거든요. 화장 잘 뭉치잖아요. 근데 저도 스킨케어를 포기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건조하기 때문에 뭉치고 밀린다고 내가 스킨케어를 건너뛰고 생략하면 당장은 뭐 예쁘겠지만 속에서 건조하고 내 피부는 점점 늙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밀리더라도 스킨케어를 꼼꼼히 합니다, 저는. 그리고 저는 건조하면 크림이나 선크림을 화장한 이후에도 막 발라버려요. <laughs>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좀 밀리더라고요. 그럴 때 이 스크류 브러쉬로 이렇게 덜어내세요. 그리고 여기 막 먼지 같은 거 끈적이면서 묻는 거 쓱쓱쓱. 눈썹도 정리 한번 쓱쓱. 여기 뭐가 떨어졌어? 쓱쓱. 어? 입술 각질이 올라왔어? 쓱. <laughs> 만능 아이템이에요. 쿠팡에서 뭐 한 5,000원? 100개씩 와요. 이걸 항상 조금 쟁여두고 한두 개씩은 파우치에 꽂아놓고 다닌다. 저것도 오래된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파데 VDL 너무 좋아요. 엄청 픽싱이 잘 돼서 빠른 손놀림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피부결이 진짜 예뻐 보이고 파데 아직 유목민이라 뭐 써야 되지 고민된다면 한번 이거 VDL 한번 써보세요. 저는 이렇게 공병에 넣어갖고 다니는데 파데를 요즘에 사실 조금 살짝 쿠션 유목민이 됐어요. 마음에 드는 게 막 있었다가 살짝 방황 중이라서 파데를 조금 많이 바르는 편인데 예전에 이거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려나? 손톱 네일 오일 하는 공병을 팔아요. 거기 안에 파데를 넣어서 이렇게 돌리면 파데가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집에서는 스펀지로 하는데 밖에서는 갖고 다니면서 쿠션으로 두드려주시면 컬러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거 글씨도 안 남았어. 아시죠? 일본 가면 꼭 사오는 그 아이템. 그냥 얘만 쓰는 것 같아요. 톤이 예뻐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아이브로우 베네피트. 엄청 얇아서 한 올 한 올 그리기 너무 좋고 실패할 확률이 적다. 진해지거나 뭉툭해지지 않는다. 그리고 아이라이너. 저 원래 항상 많이 쓰는 요 키스미 아이라이너 그리고 다이소 아이라이너. 둘 다 저는 브라운으로 써요. 방송할 때는 블랙으로 회사에서 메이크업 해줄 때도 있지만 집에서 데일리 메이크업 혼자 할 때는 브라운. 그리고 볼터치는 거의 안 해요. 거의 안 하는데 요즘 살짝 꽂혀가지고 하는데 코랄이나 핑크 컬러로 하면 저는 원래 피부 속에서 올라오는 홍조가 조금 있어서 촌년병처럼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톤이 밝아 보이는 라벤더 컬러를 주로 이용합니다. 다른 브랜드도. 이건 캔메이크 크림 블러셔. 이거 일본 갔다가 사서 요즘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냥 손가락 톡톡해서 톡톡톡 톡톡 해주면 너무 예뻐요. 저의 쉐딩 넘버원 <laughs> 몇 통째 쓰는지 몰라요. 투쿨포스쿨의 쉐딩. 사실 투쿨포스쿨의 브랜드를 있게 만들어준 제품이지 않나요? 처음 시작할 때는 사실 컬러가 나눠져 있진 않았는데 요즘 뭐 쿨 톤용, 웜 톤용 따로 있더라고요. 저는 클래식 컬러가 저한테 더 잘 맞아서 요거 투쿨포스쿨. 이거는 뭐 저의 뭐 화장대 위에도 방송용 가방 안에도 회사에서도 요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백 치약, 이거 진짜 몇 통째 썼더라? 거의 한 10통 이상은 쓴 것 같은데. 클라이덴에서 나오는 미백 치약 보라색 치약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보면 이렇게 보라색이에요. 신기하죠? 근데 치아가 보라색으로 변하진 않습니다. <laughs> 근데 얘는 치아가 하얘져요. 처음에는 뭐 미백치약이 뭐 얼마나 하얘지겠어 했는데 진짜 하얘져서, 저 왜냐면 커피 진짜 좋아하거든요. 커피를 너무 좋아하니까 치아에 대한 고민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미백 치약 요거 쓰는 중인데 너무 만족. 다만 조금 불편한 거는 이렇게 꽂아 쓰는 칫솔통이 있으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보통 이렇게 톡 세워놓는단 말이에요. 뚜껑이 워낙 조그매가지고 이렇게 세워놓으면 넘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눕혀놔야 돼요. 굿즈라고 해서 이 뚜껑 이렇게 스탠딩 캡을 팔긴 하는데 스탠딩 캡이 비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눕혀 쓰는 클라이덴 미백 치약입니다. 이건 진짜 헤어 전문 쌤들은 다 알죠? 팅키팅키. 근데 이게 모발에 좋을까 싶어요. 근데 모발 광택제예요. 그러니까 매일 뿌리진 않아요. 모발에 막 좋진 않을 것 같거든요. 모발이 윤기나고 소프트하게 보이는 용이라서 모발에 막 좋진 않으니까 뭐 매일매일 뿌리실 필요는 없고, 긴 머리로 어디 외출을 하신다, 소개팅을 가야 된다, 혹은 뭔가 프로필 촬영을 한다, 중요한 일이 있다 할 때만 뿌리는 제품이에요. 얘는 뭐 딱딱하게 굳는 제품 아니고 이렇게 스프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팅키팅키만 냄새가 있어요. <laughs> 모발에 이렇게 그냥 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광택이 나요, 모발에 겉에서. 그래서 머릿결이 좋아 보이는. 얘도 진짜 한 20년 됐나 봐. 팅키팅키 하면 옛날 사람. 어땠나요, 여러분? 오늘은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laughs> 그냥 쓰고 있는 제품들을 제가 오늘 한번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봤어요. 지금 되게 야심한 밤이에요. 이렇게 늦은 시간에 여러분들이랑 막 수다 떨듯이 노닥노닥 컨텐츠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자, 앞으로도 여러분들 좀 궁금한 제품들이 있거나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알뜰살뜰하게 다 끌어모아서 컨텐츠 준비할 테니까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잘 자요.